이백육십이 번을 보시면 음, 네, 가격이 더 좋아 보이는 것처럼 이제 하려고 초콜릿 candy company에서 어떻게 하냐면 사이즈를 늘리는 거죠. 초콜릿 볼이 원래는 어떻게 되어 있던 거죠? 네, diameter가 이 센티미터니까 radius가 일 센티미터였던 이런 초콜릿 볼의 사이즈를 올리는 거죠. 크게 키우는 거죠. 어떻게 해요? 네, 삼 센티미터로 키우는 겁니다. 이렇게. 아니죠. Diameter가 삼 센티미터니까 radius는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크기를 키우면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하면은 새로운 초콜릿 볼이 똑같은 초콜릿 amount를 갖도록 하기 위해서 가운데를 이만큼 어떻게 하는 거죠? 네, 비어있는 곳을 만드는 겁니다. 네, 기술적으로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볼륨이 이제 똑같도록 하는 거죠. 그렇게 하려면 이 spherical 초콜릿 shell, 이 껍데기 부분이죠. 이 부분의 두께를 네, 얼마로 해야 되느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볼륨이 같다라는 걸 이용하시면 되죠. 원래 거는 볼륨이 뭡니까? 네, 삼분의 사 파이 r cube였고요. 자, 새로운 거는 일단 이 전체 커진 사이즈를 가지고 볼륨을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사 파이 r이 지금 일 점 오니까 쓰리 over 투라 그럴까요? 네, 큐브가 된 건데 여기에서 우리가 빼줘야죠. 자, 요 두께에 해당되는 부분을 구하는 게 힘드니까 요 부분이요. 가운데 비어있는 부분에 해당되는 sphere 모양의 radius를 x라고 하고요. 그걸 빼주면 되겠죠. 삼분의 사 파이 곱하기 x의 큐브, 이 부분을 빼준 게 볼륨이 같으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x 찾으시면 됩니다. 삼분의 사 파이는 다 cancel 하시고요. 이건 일이고, 네, 제곱하면은 삼, 삼은 구, 삼, 이십칠에 팔이고요. 빼기 x cubed가 되니까 x cubed는 얼마입니까? 음, 네, 팔분의 십구가 됩니다. 그럼 x는 어떻게 되죠? 네, cube root를 씌우시면 되죠. 네. 그러면 우리가 찾는 요 두께는 어떻게 됩니까? 원래 전체 radius 일 점 오에서 x 빼주면 되는 거니까 일 점 오에서 아이고, 네, cube root 십구 over 팔을 빼주시면 됩니다. 일 점 오에서 네, 우리가 cube root 십구 나누기 팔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두께는 우리가 영 점 일육육 정도 되겠네요. 반올림하면. 네, 그래서 영 점 일육 센티미터 반올림하면 영 점 일육육 센티미터 정도가 돼야 된다라는 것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